저 샤브샤브 제가도 야채 안 먹냐고요? 제가 먹는 야채 그거밖에 없어요. 제가 먹는 야채. 제가 먹는 야채. 일단 배추는 제가 잘 먹어요. 배추. 배추는 사랑해. 그냥. 배추는 그냥 삶아서도 먹어. 그리고 숙주. 숙주 먹고요. 그리고 김치. 김, 아 근데 김치가 배추지. 김치가 배추고 깻잎 먹어. 깻잎. 깻잎 먹고 콩나물도 먹어. 콩나물도 좋아해. 콩나물 좋아하고요. 증경채 먹어요. 증경채. 증경채 먹고요. 증경채. 그리고 그리고 여기까지가 사랑하는 야채인 것 같고 이건 이제 랜덤. 여기서부터는 랜덤. 먹을 때도 있고 뭐 안 먹을 때도 있음.
걍 저거 밥에 올려서 고추장에 참기름만 나오면 뭐.
일단 시금치 랜덤으로 먹어요. 시금치. 시금치 랜덤 먹고요. 버섯은 다 먹어. 버섯은 거의 다 먹고 시금치 거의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상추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양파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약간 야채 랜덤 디펜스임. 치커리는 아예 안 먹어. 고사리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요.
브로콜리는요?
브로콜리는 아예 안 먹어요. 아예 안 먹고요. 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미나리는 아예 안 먹고요. 아예 안 먹고 먹어. 가지요? 가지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어. 그러니까 약간 여기는 기분이 내키면 먹고 안 내키면 안 먹음. 두부는 무조건 먹어요. 두부는 진짜 좋아함. 저. 가지는 약간 애매해. 가지 조림 이런 거는 좀 나쁘지 않은데 그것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고 모르겠어. 아 파츠는 극혐이야. 콩도 극혐이야. 근데 두부는 괜찮아. 가지 가지 글쎄 가지 좀 애매한데. 두유도 안 먹어요. 두유도 안 먹어. 음. 두부가 콩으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그 콩의 원래 식감이 진짜 싫어서. 음. 음. 마리아는 안 먹고요. 마리아는 안 먹고요. 음. 마라탕 레시피냐고? 이렇게 보니까 마라탕에 들어가는 재료를 거의 좋아하긴 하네. 약간 마라탕 재료를 좀 좋아하는 것 같기도 하고. 당근도 먹을 때도 있고 안 먹을 때도 있어. 당근도 랜덤. 당근도 랜덤. 암튼 나는 야채, 야채 별로야. 야채, 야채. 야채는 먹는 야채만 먹어. 먹는 야채. 음. 고수는 안 먹어요. 고수는 극혐임 그냥. 고수는 그냥 싹 극혐임. 음.
어차피 안 먹는 재료들 기름에 넣고 볶으면 먹을만함. 생으로 먹으면 못 먹어.
맞아. 기름에 넣고 볶거나 아니면 그냥 밥에다가 참기름에다가 고추장 넣어서 비비면은 그냥 먹을만 할 때 그렇게 하면은. 음. 연근은 절대 안 먹어. 연근은 극혐. 연근, 연근은 안 돼. 연근. 연근은 안 돼요. 연근은 안 돼.
아, 비빔밥 당겨. 아, 오늘 뭐 먹지?